먹을 수 있는 게 없어요. 산에서. 그러니까 뭐 뿌리나 캐먹고 뭐 쌀 밥이나 해먹고 밀가루나 해먹고 이렇단 말이에요. 그럼 거기에 대해 또 불만족은 어떡할 건데? 아, 마음만 편하면 되지. 난 남편 안 보고 애 안 보니까. 그건 좋을 수 있겠지. 사람들 안 부딪히니까. 남은 시간 농사 짓고 음, 그럴 수 있어요. 편하게 우아하게 책이나 보고. 밥은 내가 해먹어야 되잖아. 거기에 가는 사람들은요, 정말 사람이 싫어서 가는 사람들이에요. 나는 자연이다 보면 난 느끼는 게 뭐냐면 남자들 로망인데 뭐 그러면 지쳤거든. 맨날 직장생활 하니까 머리 숙여야 되고 내가 내 욕망 제대로 못 얘기하다 보고 그게 너무 지쳤거든. 죽을 것 같거든. 그러니까 간 사람들이라. 정말 그 사람들은 다 버리고 간 사람 다 버리고. 지 살라고. 우리 김 선생님은 지금 뭐냐면 삶이 버겁단 말이야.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. 자식도 내 마음대로 안 돼. 신랑도 내 마음대로 안 돼. 인정을 하겠지. 신랑이 성실한 건 인정. 어, 어, 그것도 인정 안 해요? 아침 출근도 안 해? 그건 아니잖아. 아니 그리고 뭐 부모 남편이 돈 안 벌어와요? 내가 벌지 않으면 우리 망해? 이런 거 아니잖아.
그렇죠.
그런 거 아니면 다음에 사람들 다 그렇게 평생에서 그렇게 살아요. 대단한 거 없이. 애 커갖고 애가 공부 잘해주면 좋지. 그럼 얘는 가, 공부하는 애가 아닌데 자기가 행복한 거 찾아갖고 가는 애인데 뭘 하든. 그러면 나 부모 입장에서는 애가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맞아요. 시간 행복한.
예, 지가 행복하면 되는 거잖아요. 뭘 하든 배를 타든 어? 노가다를 하든 행복하면 되는 거잖아. 자기가 만족하고 살면.
네.
그럼 애한테 가르쳐주는 것은 너 왜 공부 안 해갖고 어떻게 될래 이런 얘기가 아니라 우리 맨날 들었어 어릴 적에. 근데 그게 달라집니까? 아, 본인 달라졌을 수 있겠다. 안 달라진다 보거든 내가 보기에는. 안 그래요. 그리고 공부 잘하는 애들 따로 있어요. 공부 잘하는 애들은 노력해서 된 애들이 있고 이렇게 보면 딱 찍는 애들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찍는 애들하고 노력해서 하는 애들하고 누가 이길 것 같아요? 찍는 애들이 이겨요.
그런 거 아닐 바에는 굳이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기술을 배우는 것도 좋고 지가 하고 싶은 일 배워갖고 하는 것도 낫잖아.
애는 어디 쪽으로 그런 건 있어요?
아니, 애는 어느 진로 가요. 지 하고 싶은 거 하게 내버려 두세요. 남들에게 보여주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. 예, 화려한 거 좋아하고.
네, 맞아요.
예, 그러니까 뭔가를 뭐 춤추는 거 좋아하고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고 이런 거 되게 할 수도 있고요. 남에게 보여주는 것도 되게 좋아하고 숨김이 그렇게 있는 애가 아니에요. 한치 다 보여요. 그러니까 뭐라고 한다고 해도 의미 없어. 지 밥거리는 다, 지 밥거리는 지가 찾아갖고 해요. 자기 먹고 살 거는 다 지가 만들어요. 그, 그러니까 지금 봐서는 남편하고 자식은 걱정할 게 없어요. 본인이 지금 우울증, 만족의 범위를 어떻게 하고 사느냐. 내가 이걸 안 사는 걸 계속 이 우라를 계속 참아 나가느냐. 아, 우라를 버리고 가는가. 아니면 이 우라를 내가 조종하든가. 본인 삶이 되게 불행하다고 느끼는 순간서부터 쳇바퀴 다 어그러진 거예요.
전 결혼하면서부터 좀 더 많이 힘들어진 것 같아요.
하지 말지 그랬어. 왜 남의 인생을 저렇게 조져놔.
이 사람이 하자고 해서 하는 거예요.
그럼 제, 제, 제대로 책임을 져주든가. 이 사람들 보면 되게 그, 그 결혼해서는 안 될 사람이야. 난 누가 이렇게 해서 이 사람들이 사주 보러 왔다 그러면 내가 궁합 보러 왔다 그러면 왜 결혼하지?
아니, 네. 아, 저는
결국은 본인은 뭐냐면 자식을 낳기 위한 용도로 써고 말았어요.
예?
자식을 낳는 용도로 써버리고 말았어요. 남자를. 자식은 저 하나 있거든.
음,
낳고 이 사람은 이 사람 이, 이, 이분도 마누라를 위주로 사는 게 아니라 자식을 위해 살아요. 자식을. 자식이 마누라 자리에 앉아 있어요.
되게 필요하죠.
그럼 뻔한 거지. 그럼 뭐 이 사주에서 뻔하게 보는 거 뻔한 거지 뭐. 애 낳고 나서 빨리 가, 갈라서 써야 되는 건데 애는 남자한테 맡기고 본인 본인대로 살고.
아니, 저는 사- 아니 뭐 그러고 싶었는데 안 하려고 하니까. 근데 저는 사실 지금도 그러고 싶은 마음 있어요, 솔직히.
그럼 그렇게 하세요. 내 인생도 아닌데 뭐 얘기해주지 못해. 그럼 하세요 그렇게. 행복해지려면 두 분 행복하면 그렇게 하세요. 나는 현실, 사주는 현실을 얘기하는 거예요. 서로 불행하다면 헤어져야지. 뭐하러 살아. 평생 한 번 사는 건데. 나한테 이혼으로 이혼하겠다면 구십 퍼센트 다 이혼하라 그래 다. 내가 언제 뭐 잘 살라 그랬어? 둘이 성격 줄여가면서 말도 안 소리 하지 말라 그래. 한 번 사는 건데. 안 맞으면 살지 말아야지.
그러면 맞아요.
예. 아, 얘기 줄게요. 애는 남편 잘 키워요. 애 줘요. 애 주고 나가면 되지 그냥. 이혼하고.
어, 저, 아, 진짜 진짜 저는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 있어요, 솔직히.
예. 그럼 되지.
그래서 뭐 그거 안 된다 그러면 저는 사실 뭐 어, 제가 문제가 있다고 해도 너무 직장에서도 힘이 들고 집에 와가지고도 힘이 들고 그러니까 이게 아까도 뭐 제 심적인 문제일 수도 있지만 계속 그러니까 그냥 하루하루가 다 힘든 거예요. 그래서
그러니까 그게 우울증이에요. 병명으로는 뭐냐면 내가 내 만족하지 못하고 내 값어치를 자꾸 떨어뜨리게 된다고요.
그래서 저는 제가 만약에 집을 하나 딴 데 구해서 그냥 저 혼자 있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
네. 자, 그럼 봅시다. 저런다면은 어떻게 뭐 집 묻어주고 나가라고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?
생각해봐야지.
생각해 봐야잖아요. 현실적으로 혼, 혼자는 거기 있으면 아무것도 안 하고 혼자 있어. 일은 하고.
그냥 일은 해야죠. 근데 진짜 저는 제 혼자서 좀 있는 시간이 필요한 사람인데 집에서는 그게 안 되니까. 그래서 사실 그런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제주도에 가서 집 같은 게 하나 진짜 구해가지고 제 죽기 전에 <laughs> 거기라도 좀
제주도 졸라 비싸요. 거기 집이 어딨어 지금.
있고 싶은 마음이
저 산골 저 인제 쪽으로 가도 있잖아요. 요즘 시골에 집이 없어요. 다 들어와갖고 어, 다 집 지어놓고 살기 때문에 땅값이 되게 비싸졌대요. 제 사촌 애들이 거기 사는데 그래요. 들어올 생각하지 마시라고. 여기 땅값 졸라 비싸다고.
그래요.
예. 그나마 싼 데라면 그 인제 시내 허름한 집들 그런 건 좀 싸대요. 아, 이, 삼천이면 살 수 있대요. 근데 거기 살 게 없어. 그 우아하게 거기서 좀 개조해가 카, 카페? 다 망해. <laughs> 사람이 있어야지.
그러면 직장 생활 하는 거 방법 밖에는 괴로워하면서 계속 직장 생활.
아니 아니 괴로운 게 아니라 나의 욕심을 줄여야죠. 만족의 범위를. 아, 그나마 그래도 남편이 있고 그나마 자식이 있구나. 어떤 사람은 이 자식을 얻기 위해서 몇 천만 원 들여갖고 지금 왜, 몇, 애가 이천육 년이잖아요. 그럼 뭐 몇 살에 애를 낳은 거예요?
서른네 시간?
뭐, 그건 많진 않네. 몇 천만 원 들여갖고 그렇게 애 만들려고 해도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애도 있잖아, 본인들은. 남편도 있고. 어떤 사람은 결혼하고 그렇게 죽을 쓰고 계절을 떨어도 안 되고. 그럼 내가 지금 상태를 만족하시는 게 낫지 않아요? 어차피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갈 건데? 나갈 수 있나? 혼자만의 시간? 물론 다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하죠.
한번 그럼 남편에게 물어봅시다. 남편은 이런 걸 알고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저런 상태를. 매일 들었을 거 아니에요. 어떻게 하셔서 노력해 보셨을 거 아니에요.
노력을 하죠. 하는데
예. 어떤 걸 해도 만족이 되던가요?
저는 뭐 괜찮은데 <laughs> 여기서
예. 아니, 본인이 괜찮죠. 다, 다 부부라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우리가 하는 건 합집합이 아니에요. 서로 다른 부분의 교집합이에요. 서로가 서로를 어느 정도만 인정해 주는 거고요. 다 인정하는 게 안, 안 되는 거고요. 그러니까 본인 그냥 인정하죠, 뭐. 애 엄마로서. 어, 직장생활하고. 예. 그리고 사니까. 별 불만이 없을 수 있어요. 근데 그렇게 계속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 끊임없이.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애 대학 갈 때까지만 기다리자. 애 대학 갈 때까지만 기다리자. 애가 좀 더, 애가 이제 볼모가 돼버린 거지, 서로의 삶에. 행복은 전혀 녹떨어진 문제 돼버린 거예요. 계속 본인은 그 스트레스를 계속 받을 거고. 그럼 어떻게 된가요? 이제 암 생겨요.
저는 행복하죠.
아니, 아니, 본인 행복하고, 이야, 저, 저, 그 김 선생 행복하고 다르다니까.
아, 그러니까
그러니까 맨날 그러니까 제가 더 미치겠는 거예요.
본인, 그런데 그런 상태를 있잖아요. 한 몇 년만 지속하잖아요. 암 걸려요. 스트레스 때문인데.
지금 좀 너무 안 좋아요.
안 좋을 수밖에 없지. 우울증에다가 내가 안 원하는 대로 안 되는데 복장은 터지지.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사실 이 자, 이 사주에서는 그렇게 관애를 필요하지 않아요. 남편 없어도 살아요. 이 사주도 마찬가지. 여자 없이 살아요.
저는 남자 없이 살 수 있어요.
예, 이 사주도 마찬가지예요. 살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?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주 작업을 해보세요. 산으로 들어갈 것인지 바다로 들어갈 것인지. 이건 물이 너무 많이 가서 이런 얘기 안 하는데 내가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. 어디 가면 좋다. 이 사주는 산에 가면 좋아요. 내 이런 얘기 처음으로 해주는데 어, 물이 하도 많으니까 물이 없는 곳 짝이.
산이 좋아요?
예, 산이 좋아요.
그럼 제주도로 가면 안 되겠다.
제주도 안 가면 산골짜기로 가야지. 저 태백산이나 뭐 저기 뭐 지리산이나 뭐 부산에서 가까운 산 어디 있어요?
고향에서 가까운 산.
저는 섬에 가고 싶은데.
섬이에요?
네.
<laughs> 또 섬이야 또. 근데 무인도도 연고가 있어야 가지 않아요? 그 막 주지 않아요. 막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그 무인도에 땅이 있거나 집 사는 데가 있어갖고 터라도 있어야지 가는 거지.
섬은 물이 많아서 안 되나?
아니야, 가도 돼요. 뭐 상관없어요. 어차피 뭐.
음.
그게 의미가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섬에 가세요, 그럼. 잘 살겠네, 섬에 가면. 혼자 대장하면서. 혼자 대장하면서 살겠네. 남해는 무인도 많던데. 안 살았고, 그, 그런 집, 집터만 있는 것도 많고. 찾아보시면 있죠. 그 대신 이제 배가 안 간다는 거지. 배가 가려면 연락해서 뭐, 이렇게 되고. 그게 자연에도 많이 있던데. 아니, 가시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.
전 그렇게라도 한번 있어 보고 싶어요. 그러면 좀 나아지는지.
그러면 한 일 년 그렇게 한번 보내세요. 뭐, 아들하고 둘이 북적북적 살면 되지. 없어서 잘 사는데 뭐. 예, 내년 초에 보내셔도 될 것 같은데, 내년 초에 새로운 진로가 하나 나오는 거니까 한번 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러면,
진로 좀 알아봐 주세요. 내년에 되게 힘들다고 해가지고 일.
그럼 내년에 보내주세요, 내년에.
그러면 직장을 만약에 제가 그만두면 다시 또 직장을 구하는 건 어렵까요?
네. 아니요, 구할 수 있어요.
직장 그만둬도요?
거기 가서 먹, 먹을 거 찾아내요, 본인이. 그 섬에 가서도 돈 벌 거 찾아낸다니까.
아, 저 어딜 가나 저 일복이 많아가지고.
그러니까 그건 돈벌이 찾아내겠죠. 그럼 가면 뭐, 뭐, 뭐 하겠죠.
네.
뭐 해녀를 하든지 뭐 <laughs> 아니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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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시를 하든지 하겠죠. 본능적으로 뭘 길러야 되니까 거기서 뭐, 뭐 양식거리를 찾겠죠. 앉아, 이씨. 앉아.
근데 사주에 제가 지금 다니는 직장을 뭐 그만두고 뭐 이런 거는 안 나오죠? 그런 게 나오나요?
아니, 내년 새로운 진로 나와요. 직장도 안 떨어져, 안 떨어져요. 그렇게. 그만두시고 그럼 새로운 진로 찾으세요. 아니면 내가 보기엔, 지금 제가 보기엔 답은 그거예요. 한 일 년 정도 내버려둬라. 뭘 하든지. 섬을 가고 싶으면 가라. 안 그러면 정말 죽을 것 같아서. 좀 더 지금 보면 이 심리적으로 내가 보기에 이런 말 해도 되죠.
네.
상처받지 마세요. 자살할 수도 있어요.
뭐 그런 생각한 적도 있어요.
좀 더 깊어지면.
더, 더 어려, 어, 더 힘들었을 때.
예, 깊어지면. 예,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에서 막 멈추는 게 좋아요.
근데 그때는 애가 어렸기 때문에. 네.
그래서 뭐 파트타임을 구해볼까 생각도 하기는 했어요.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이제 지금 직장 구하려고 하는데 님 직장을 그만두냐.
남 얘기 듣지 마세요. 내 인생이에요.
네. 그래서 왜냐면 제가 직장을 지금 새로 이렇게 한 지가 애 낳고 계속 일 안 하다가 하게 돼가지고 어떻게 보면 되게 잘 된 케이스기도 하죠. 제가 뭐 이렇게 한 게 아니니까. 근데 정말 선생님 말씀처럼 제가 감사한 걸 모르고.
아니에요. 그것도 치료가 안 돼요. 지금 보니까. 선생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은 여기 있으면 안 돼요. 한 일 년 정도 뭐 가서 혼자 있어 보세요. 스님 되지 말고. 그건 아주 비추하니까 그건 하지 마시고. 말도 안 되는 소리고, 가면 내가 이 군대 생활 또 해야 되는 생각, 아, 남자구나 여자구나. 남자들 가면 그렇다니까. 응. 하지 마시고 그냥 말한 대로 산 찾아갖고 텐트 짊어지고 뭐 한번 짊어지고 살아보세요. 한 일 년만. 그럼 또 나오면 또 괜찮아자마자 그게 다 치유가 돼갖고 나오잖아요. 그럼 또 생활 잘할 수 있어요. 지금 상태에서는 뭐 사주를 떠나서 지금 상태에서는 거의 안 되는데요. 놓지를 못하고 아직까지 이걸 놓지를 못했기 때문에 가서 이제 놓는 연습 한번 해보세요.
어떤 걸 놓아야 돼?
만족의 범위. 자기가 하지 못했던 거에 한.
음, 그거는 있어.
그것 때문에 모든 걸 망가뜨리고 있어요. 거기에 모든 불만의 원인과 저 새, 저것 때문에 내가 다 이렇게 됐다라고 생각하는 거 다 한이 다 들어있어요. 그래서 자아를 찾고 싶어서 있는데 자아를 찾기는 너무 늦었어. 공부하기도 늦었고 다시 그 길을 가기도 되돌리기 늦었고, 그러니까 자꾸 불만이 쌓이는 거죠. 만족의 범위가 안 되는 거죠. 다 틀어진 거예요. 어긋나버린 거죠. 그럼 이걸 만족하고 살아야 되는데 만족의 범위를 살라니 내 몸, 내 속에서는 천불이 끄는 거예요. 가장 좋은 방법은 한 일 년 정도 한번 혼자 지내보세요. 그리고 여기 사-, 있는 사람들 걱정 안 해도 다 살아가요?
아, 저는 알, 알고 있어요.
응, 응, 응.
잘 살 거라는 거.
잘 살아요. 여기 사람들은 알아서 거기에 적응하면서 잘 살아요. 본인이 살아야지. 본인이 살아야지. 우리 김 선생이 살아야지. 제일 중요한 건 내 삶인데. 내가 없어지면 다 없어져요. 우주, 지랄, 삶, 지랄 다 필요 없어요. 끝. The end. 다음 생 그거 어딨어. 씨.
저는 좀 공부에 대한
거기서 공부하세요. 그러면 산에 들어가서 뭐 바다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든지.
희망이 좀 있었으면.
아니 그럼 통신으로 공부해도 되고 뭐가 걱정이야. 사이버 대학도 있는데. 거기 사이버 대학 다녀요 거기서. 그건 마음의 문제예요. 공부한다고 해결이 될 것 같아요? 아니에요.
저는 음, 사이버 대학도 생각을 하긴 했는데
그럼 사이버 대학 다니세요.
제가 두 가지를 동시에 잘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.
아,
네. 그래서 지금도 더 힘든 게 물론 뭐 심적인 것도 있는데 직장 생활 하랴 집에 와서 또 이렇게 또 뭐 주부로서의 뭔가를 해야 될 이런 것들을 제가 잘 못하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밥하고 빨래하고 계속 해야 되잖아요, 어쨌든.
네.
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저는 너무 버거운 거죠.
그러면 직장 그만두고 집안일도 하지 마시고 그냥 떨어져서 일 년 살아보세요. 혼자. 아무래도 충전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지치신 것 같아요, 많이. 우울증에다 지치까지 하니까 삶이 아주 버거운 것 같아요. 그 일 년 없어도 살지 않아요? 뭐 굶어 죽진 않겠죠, 둘이서.
아, 여긴 잘 살아요.
예, 그러면 신경 쓰지 마시고 그렇게 하세요. 내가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. 내 인생이잖아.
아,
그거 왜 못해?
나는 더 물어보고 싶은 거 없어? 어?
그런 거 없어?
궁금한 게 없네.
다 물어봤네요. 아, 지금의 그 사주팔자 문제는 아니고 심리적인 문제가 커요. 사주가 보니까 강해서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지금, 지금 자꾸 이 상태를 밀고 나가면 더 안 좋아지니까 지금 딱 끊어버리고 정리할 것도 없어. 그냥 사표 딱 내고 딱 퇴직금 받아갖고 어디 섬을 가든지 한번 쭉 쉬어보서 마음에 드는 섬 있으면 저 남해 돌다가 어디 있으면 무인도 있냐 물어보면 거기 들어가서 사세요. 되지 뭐 그러면.
일 년 여행하고 왔네.
그렇죠. 일 년 여행한다 치고. 그리고 뭐 집에 있는 거 텐트나 밖으로 몇 개 집어 들고 가고, 어, 그럼 들고 가서 살면 되지. 뭐 옷이나 잔뜩 들고 가갖고 모자는 뭐, 그렇게 살면 되지.
그, 그러니까요. 아, 진짜 나는 할 줄 아는 것도 없어.
왜요? 가보면 다 할 줄 알아요.
운전, 운전을 못해요. 운전을 봐. 운전을 못해가지고.
아니 갑자기 운전 얘기가 여기 왜 나와?
운전을 해야 가죠.
아니 그러면 운전해갖고 데려다 주세요. 그럼 되잖아.
아니,
마음에 드는 거 골라갖고 데려다 주면 되지. 뭐 걱정이야.
공부를 하려도 희망이 없어. 선생님, 그, 아, 아, 선생님 그거 유튜브에 보면 다 나와.